안녕하세요, 시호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왔죠? 죄송합니다. 제가 샵을 옮기고 막 여러 가지 이슈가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자주 못 왔습니다. 죄송합니다. 하지만 제가 옮긴 샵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좀 해드리고, 제가 이 샵 투어가 끝나고 나면 여러분들한테 제품 추천도 같이 할 생각이니까 돌리시면 안 돼요. 끄시면 안 돼요. 그러면 가시죠. 여기서 이렇게 바라보는 view가 굉장히 예쁩니다. 데스크가 되게 특이하지 않아요? 여기가 헤어 시술존. 샵의 가장 명물 CD존이 있습니다. 저희 샵에 다니시는 이제 방탄소년단 멤버분들 것도 있고, 라이즈님들 것도 있고, 아이들님들 것도 있고, 저희 비비지 걸들도 있고 해가지고 여러 아티스트분들의 사인 CD가 여기에 쫙 이렇게 있어요.
차은우님 아니세요?
네, 차은우님이 다니고 계십니다.
혹시 언제 예약하신
저도 그걸 몰라가지고. VIP실도 이렇게 있어요.
와,
따란!
미쳤다.
아니, 대표님들이 인테리어에 굉장히 많은 자본을 넣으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진짜 그럴만하다고 저 생각을 합니다. 이거 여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것은 저의 친구가 보내준 거거든요. 돈 세다 잠들자는 말 너무 웃기고 귀여워가지고. 네. 아무튼 뭐 그렇다는 겁니다. <laughs> 피팅룸 예쁘죠?
우와!
또 옷을 갈아입을 수 있게 이렇게 러그를 설치해 주셨다고요. 해외 출장 가거나 하면은 항상 그 캐리어가 막 30kg 막 이렇게 나오거든요. 엘리베이터. 완전 멋지죠? 다시 얘를 내리면은 이렇게 내려가. 모두를 위한 엘리베이터. 대표님 사랑해요. 남의 방이니까 시크릿하게. <laughs> 여기도 메이크업실인데 여기는 이렇게 쭈루룩 붙어 있어요. 지금은 마감을 해서 다 불이 꺼져 있는데 원래는 이렇게 불이 켜져 있으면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예쁘죠? 그리고 여기는 저희 원장님 방인데 아이들도 하시고 여러 아티스트분들이 여기서 받고 계십니다. 저희 원장님 방은 시크릿하게 금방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제 방, 여기는 제 방입니다. 이 방을 엄청 제가 열심히 정리를 했어요. 제가 진짜 이 방을 꾸미는데 진짜 너무 많은 시간을 투자했고, 커튼도 있고 헤어 할 때 사용하는 드라이기 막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 이제 걸어가지고 기초 트레이고 펄 4단 서랍, 그리고 저의 타입니다.
모든 펜슬류를 눕혀놓지 않고 다 꽂아놔가지고 제가 다른 선생님들 자리 가봤는데 저처럼 돼 있는 데는 없더라고요. 이런 게 여기 있습니다. 저 한 1,000만 원 정도 될 것 같아요, 진짜. 왜냐면 여기 이렇게 립이 또 까뜩까뜩 들어있기 때문에 여기는 보통 스틱류가 많고 여기는 이제 조금 긴 애들이 많고요. 그리고 립이 여기까지 침범해 있어요. 파운데이션류 쓰고 싶을 때 꺼내고 셋쿠션, 좀 conceptual하게 필요한 이런 들어있습니다. 아직 막 완벽하게 정리가 된 거는 아닌데. 여러분, 그래서 저희 룸 투어 잘 하셨나요? 너무 부끄럼쟁이여가지고 샵이 오픈돼 있을 때는 못 찍고 샵이 다 마감했을 때, 친구들이 다 갔을 때 찍었는데요. 그리고 25년도가 모카무스가 팬톤 컬러로 뽑혔잖아요. 요즘에 안 그래도 제가 되게 미지근한 컬러도 많이 쓰고 좀 톤 다운된 느낌들을 많이 쓰고 있었는데 그런 메이크업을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제품을 추천을 드리면 어떨까 해가지고 섀도우랑 치크 그리고 뭔가 립까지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를 해드리고자 해가지고 제가 너무너무 잘 쓰는 치크가 있어요. 색깔만 봐도 완전 모카무스 느낌이 나죠. 톤 다운된 핑크 느낌이 정말 살짝 가미된 브라운에 살짝 광나는 그런 느낌의 치크거든요. 그래서 이걸 하면 너무너무 분위기가 있어지는 거예요. 이거 두 개 다. 그래서 제가 요즘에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컬러거든요. 은은한 브라운기가 올라오는 거 보이시나요? 요거는 아까 그 컬러보다는 조금 더 붉은기가 있기는 한데 이게 조금 더 브라운이라고 하면 요건 조금 더 코랄 느낌이 도는 느낌이거든요. 제가 봤을 때 브라운 새틴 광 느낌이 들면서 브라운 베이지 그러면서도 살짝의 그 붉은기가 살짝 가미돼가지고 치크로 썼을 때 예쁘면서 피부결이 좋아 보이는 치크. 그리고 이거 제가 섀도우로도 엄청 잘 쓰고 있어가지고 요거를 추천을 드리고 이건 추천 안 할래요. 이게 음영 컬러인데 나는 흰기가 도는 게 싫어.
이거 살려도 돼요?
안 돼요. 이거는 제가 요즘에 개인적으로 엄청 잘 쓰고 있는 레미유 섀도우예요. 이 밑에 게 조금 더 모카무스 컬러에 가깝고 그 위에 거는 조금 더 붉은기가 가미된 컬러거든요. 붉은기가 안 섞이면 텁텁해 보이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퍼스널 컬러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레미유의 1번 코지 브라운, 그리고 아니다 난 정말 모카무스의 느낌을 즐기고 싶다 하시면은 이 2번 클래시 브라운을 추천을 드리는데 이 컬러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애쉬한 느낌이 같이 가미된 컬러고 발랐을 때 그렇다고 완전 텁텁한 느낌의 브라운이냐 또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의외로 맑은 브라운 음영 느낌이 나요. 이 발림성 보이세요? 뭔가 이게 텁텁하지 않고 약간 맑은 브라운. 근데 되게 채도가 낮으면서 붉은기가 돌지 않는 브라운 찾기가 되게 힘들어요, 여러분. 빨간 갈색 같은 느낌이 나는 친구들 있잖아요. 근데 이 친구는 그렇지 않고 정말 톤 다운된 음영 브라운. 그래서 정말 약간 모카 느낌이 이렇게 있고, 근데 나는 이런 느낌이 조금 나한테 다크한 것 같아 라고 하시면 이제 1번인데 저는 이 모카무스 제품 추천에서는 2번 요거를 아주 추천을 드립니다. 클래시 브라운. 이 팔레트 이렇게 매트하면서도 애쉬한 브라운 컬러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브라운인데 붉은기가 많다라고 하는 게 이런 거거든요. 모카 느낌은 아니라고 생각하는 브라운이라서 약간 이런 매트하고 애쉬한 느낌의 컬러들이 있는 느낌이 확실히 이번 트렌드에 좀 더 잘 어울린다는 느낌이라서 이 컬러를 추천을 드리는데, 저는 일단 브라운 불화자 자랑하기 싫은데 <laughs> 제가 브라운 컬러를 고를 때 브라운에 흰기가 도는 느낌을 좀 굉장히 별로 좋아하지 않는 컬러거든요. 브라운이 음영 컬러고 눈두덩이나 뭔가 이런 데서 음영을 잡아주기 위해서 쓰는 컬러인데 뽀얘지면서 오히려 그 눈두덩이가 부어 보이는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브라운은 그 자체 그대로 발색되는 브라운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3CE 섀도우들이 좀 전체적으로 그래요. 이 색깔 자체가 완전 매트하면서 음영 컬러로 썼을 때 색깔이 그대로 이렇게 올라오는 컬러라서 저는 이렇게 좀 발색력이 좋은 섀도우들을 좋아하는데, 아까 소개시켜드린 이 친구보다도 조금 더 붉은기가 없잖아요. 붉은기가 너무 많이 빠지면 얼굴에서 혈색감이나 이런 생기가 조금 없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내가 힙한 느낌의 메이크업을 하고 싶다, 나는 진짜 약간 탁하고 애쉬한 느낌으로 하고 싶다 하는 멋쟁이 분들은 이런 느낌의 섀도우 팔레트로 진행을 해주면 좋을 것 같고, 나는 근데 조금 예쁜 거를 포기를 못할 것 같다 하면 약간 이런 느낌의 모카 색깔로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카무스지만 내가 조금 부드러운 느낌으로 오고 싶다 이런 느낌이 나시면은 제가 요거 두 개를 추천을 드립니다. 모카무스보다는 조금 더 따뜻하고 붉은기가 살짝 들어간 느낌이기는 한데 다크한 느낌보단 조금 라이트한 계열이 잘 어울리실 것 같은 분들한테는 베이스로 사용을 해드리는 컬러예요. 요 조합도 너무너무 잘 쓰고 있고 요것도 요즘에 너무너무 잘 쓰고 있거든요. 무드 있는 느낌의 메이크업 할 때 요 치크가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낚이면 안 됐었는데 <laughs> 제가 면세점에 가가지고 요거를 딱 한번 발색을 해보자마자 이거다, 이거 사야 된다, 무조건 안 사면 아른아른거린다 해가지고 제가 요거를 사왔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요즘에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컬러고, 또로론 요것도 제가 요즘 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치크인데 되게 광이 돌고 금색 펄들이 여기 박혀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섀도우로 써도 너무너무 예쁘고, 그 대신 섀도우로 쓰면 조금 화려해져서 뭔가 빈티지한 모카무스 느낌은 아니지만 은은한 색깔인데 광택감이 있어서 이거를 약간 다크한 메이크업 했을 때 애교살에 써도 되게 되게 멋지고 예쁘고, 치크로 써도 뭔가 피부가 광택감이 나면서 분위기 있는 무드 있는 느낌이 완성이 되고, 조금 매트한 느낌으로 할 때는 이런 아이들도 괜찮아요. 코랄 느낌이 많이 날 수 있어요. 뽀용한 느낌이 살짝 나긴 하더라고요. 하지만 이 친구도 모카무스 메이크업을 했을 때 굉장히 찰떡으로 잘 어울릴 만한 그런 색깔입니다.
초코 에디션이 나왔더라고요. 너무 귀엽죠? 삐아의 크림 블러셔거든요. 좀 비슷해 보이죠? 근데 확실히 피그가 조금 더 맑고 붉은기가 좀 더 돌죠? 붉고 조금 더 색 빠진 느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삐아의 다우니 치크를 굉장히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베이스가 까지지 않는 크림 블러셔라서 너무너무 예쁘게 발색이 되고 초보자분들도 쉽게 하실 수가 있어요. 다우니 피그. 확실히 좀 맑죠? 그래서 모카무스에 어울리는 건 다우니 초코. 초코를 추천을 드립니다. 이래서 하늘 안에 같은 화장품이 없는 거예요. 이렇게 비슷해 보여가지고 사람들이 아, 이거랑 그랑 비슷하니까 하나만 사야지 라고 해도 이게 색깔이 다르다니까요. 쓰면 느낌이 달라. 그리고 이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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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립 설명하러 간다고 하고 계속 가지 못하는 나. 핑크기가 완전 있는데 살짝의 브라운 한 방울 느낌. 또 그렇다고 이게 완전 핑크이긴 하지만 웜한 핑크라서 메이크업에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다고 제가 생각을 했고, 저는 사실 모카무스라고 했을 때 조금 무스 질감의 매트한 거를 더 빈티지한 느낌으로 하면 예쁘겠다는 생각을 하긴 하지만 조금 촉촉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초코밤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안쪽에 살짝 그라데이션해서 바른다고 생각을 하면 많이 올리면 이렇게 좀 진하기가 이렇게 차이가 나요. 그래서 이것도 되게 요즘에 예뻐가지고 자주 써드리는 템 중에 하나예요. 힌스의 기프티드, 브라운기가 있는 무드 있는 컬러죠. 이것도 제가 요즘에 그래서 좀 웜 톤이신 분들한테 자주 사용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것도 베이지 느낌이 살짝 가미된 틴트거든요. 이거를 베이스로 한 다음에 초코밤 이렇게 얹잖아요. 그러면 약간 진짜 느낌적인 느낌이 있다고요. 제가 매트한 립을 요즘에 많이 써드리고 싶은데 자꾸 날씨가 너무 건조하다 보니까 촉촉한 립으로 자꾸 손이 가고 고객님들도 촉촉한 립을 원하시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정말로 매트한 립으로 찾아볼게요. 잠시만요. 이것도 안쪽에다가 살짝 그 누드 립 바른 다음에 혈색 립으로 발라드리면 너무 예뻐요. 이거 뭐냐면 피그 무스, 무브? 이거 어떻게 해줘? <laughs> 무브?
피그 모브, 모브.
피그 무브.
피그 모브, 모브.
모브. 피그 모브를 저는 약간 이런 컬러랑 이렇게 해서 레이어링을 해도 너무 예쁘고 완전 모카무스 컬러잖아. 너무 예쁘잖아. 제가 이번에 공항 면세점 가서 맥에서 립스틱 7개인가? 사고 막 그래가지고 엄청 뭘 많이 주셔가지고 엄청 많이 받아왔거든요. 그래서 요즘 맥 립스틱을 진짜 열심히 쓰고 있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TMI 남발. 다 했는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해서 제가 요번에 모카무스 메이크업 제품 추천까지 했고요. 제가 25년도에는 조금 더 자주 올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